시작해도 될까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언남고에서 8년째 학생들과 함께 영어를 강의하고 있는 영어 강사 성승현이라고 합니다. 뭐 일단 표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유인물 같이 봐주시면 되는데 화면이랑 대부분 똑같습니다. 화면이 혹시 잘 안 보이실 때는 교재 봐주셔도 되고 기왕이면 이쪽 봐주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이제 발표를 받으셨을 테고 원하는 배정일 수도 있고요. 원치 않는 배정일 수도 있고요. 아마 작년에 한번 5등급제라는 걸 처음 겪어봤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의도해서 배정을, 아니 지원을 언남고에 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지금 강하게 해봅니다. 어제 사실 학부모님이랑 이미 통화를 한번 해봤는데 240명 정도 배정받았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잘 모르시나요? 아니면 제가 잘못 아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개인 한 분한테 들은 얘기고요. 그분께서는 뭐 어떤 경로로 알게 되셨는지 240명 정도가 배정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경우가 됐던 간에 뭐 전략적 지원일 수도 있고 원치 않는 강제 배정일 수도 있습니다만 여튼 변화 때문에 대단히 불안한 시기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오늘 변화보다는 오늘의 키워드는 아마 안정감이라는 세 글자로 표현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새로운 고등학교 생활이기 때문에 불안하고, 예를 들어 원치 않는 학교여서 정보가 없기 때문에 불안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신 성적 한 번 삐끗이 대입으로 직결되기 때문에 또한 불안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있는데 저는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사람만 함께 해준다면 3년을 꾸준히 그 사람과 함께만 갈 수 있다면 안정적으로 조금은 기회의 땅에서 상대적으로 수월한 상대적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는 그런 학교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정감이라는 이 세 글자를 키워드로 잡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간단한 약력입니다. 대치 시대인재 이곳과 그리고 대치 예선에서 현재 언남고반, 내신반을 계속해서 운영해 오고 있고요. 그냥 최근 간단한 약력 정도만 말씀을 드리자면 뭐 요렇습니다. 언남고 같은 경우에는 뭐 매년마다 서울대를 꼬박꼬박 여러 명씩 보내는 뭐 그런 학교는 사실 아니에요. 요 정도는 아마 들어보셨을 거라고 믿는데 23년도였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24학번, 언남고 최초로 서울대 의대 현역 수시 합격했던 학생. 이 친구가 대치동에서는 유일하게 수학학원, 그 다음에 영어학원 딱 두 개만 다니던 친구라 이 친구가 이제 대학교 붙자마자 합격 그 증서와 함께 저한테 감사합니다 연락을 했었어 갖고 되게 기억이 나던 친구기도 해요. 당연히 3년 내리 저와 함께 공부를 했었고, 그 다음에는 뭐 무슨 1등급이 몇 명 뭐 이런 얘기도 뒤에 하겠지만 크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얘네들은 다 며칠 전입니다. 25년이라는 얘기는 이제 2026학번이 되는 친구들이고요. 수시 합격생이기 때문에 아마 대략 한 2, 3주 전쯤 저한테 이제 문자를, 카톡을, 뭐 DM을 보내면서 선생님 감사해요. 저 합격했어요. 했던 친구들이 요런 친구들이에요. 요 친구들도 마찬가지인 게 1학년, 2학년, 3학년. 제가 이제 여러 학원을 계속 이렇게 변경하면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어디에서 수업하다가 2학년 되면서 다시 어디에서 다시 개설하고, 뭐 3학년 되면서 또 어디에서 다시 개설하고, 이런 식으로 강의실 변경, 학원 변경이 좀 많았는데 이 친구들이 한 번도 빠짐없이 꼬박꼬박 쫓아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해줬던 그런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뭐 7년 연속 1등 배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1등급은 사실 워낙 오래 언남고 학생들과 함께 영어를 강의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절대 다수 배출을 해왔던 것도 사실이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그 안정감이라는 얘기를 뭐 믿을 만한 사람이긴 한가 보다. 요런 어떤 근거로서 잠깐 제 약력을 조금 보여드렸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건 오늘 여러분들이 그래도 귀한 시간 내셔서 여기까지 와주셨는데 기왕이면 꼭 알아가야 될 언남고 영어랑 관련된 정보가 뭐가 있을까? 한 4가지 정도로 준비를 추려봤습니다. 첫째는 일단 언남고 영어시험의 변천사, 과거 역사를 조금만 짧게 말씀을 드릴까 해요. 지금이랑 무슨 상관이겠냐 하시겠지만 과거엔 이랬는데 작년엔 이랬고 내년은 어떻게 될지, 내년도 아니죠. 이제 다가오는 3월부터 어떻게 될지를 아마 점쳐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2025년, 즉 작년 한 해 동안 영어 시험이 좀 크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요 얘기를 특히 포커스를 두고 말씀을 드려볼까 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아마 관심이 제일 크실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학생도 몇 명 보이는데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이건 주관 말고 객관적으로 우리 애는 좀 영어 잘하는 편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반대로 우리 아이는 그래, 뭐 내 새끼인 건 맞지만 솔직히 영어는 좀 못하는 것 같아. 잘하는 학생은 잘하는 학생대로, 못하는 학생은 못하는 학생대로 어떠한 전략을 갖고 임해야 되는지 요걸 좀 정리를 드릴 거니까 여기 세 번째 이야기는 특히 좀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로 뭐 설명회가 늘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동안 얼마나 좋은 성과를 냈는지 간단하게 뭐 제 자랑 아닌 자랑도 조금 해야 되고, 지금 받아보신 유인물 맨 끝에 보시면 작년 시험지를 제가 따로 타이핑해서 넣었습니다. 이제 있는 그대로 드리면 저작권 문제가 조금 있어갖고 타이핑을 해서 드렸으니까 뭐 학생들 직접 풀어보셔도 좋고, 오늘 같이 안 오신 분들은 가정에 있는 학생한테 한번 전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지, 해설지, 그리고 총평까지 포함해서 작년 1학기 중간고사 시험지입니다. 자, 집중해 주실까요? 다음 장입니다. 자, 첫 번째 얘기가 이거예요. 언남고 1학기 중간고사 경향의 변천사. 말씀드렸던 대로 19년부터 해오다 보니까 이렇게 그동안의 히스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영어 강사가 사실 대치에서는 찾기가 힘드실 겁니다. 대부분 뭐 사실 그래요. 2023년도부터인가 소위 말하는 대형학원에서 언남고 대비 강의라는 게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루키분들이 처음 등장을 해서 제가 언남고 영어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막 이런 분들이 막 나타났고, 그 다음 해에 보면 또 다른 분이더라고요. 워낙 학생 수가 작다 보니까 뭔가 이제 큰 목표를 가지고 시작들을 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이제 오래 가시는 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반대로 말씀드렸다시피 오래된 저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과거의 역사를 한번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첫 번째로 그 얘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항상 200명 전후하는 학교 규모입니다. 언남고 하면 일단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게 학교가 작다. 아마 전략적 지원하신 분들도 양재고랑 비교 많이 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해요. 대동소이하죠. 대부분 비슷해요. 되게 이미지도 비슷하고 뭐 위치도 비슷하고 그런데 그나마 양재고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사이즈가 크다. 언남고는 작다. 아, 양재고가 낫지 않나? 뭐 이런 생각들을 아마 많이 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그동안 항상 작게는 180명대, 많으면 190, 200, 210명 정도가 항상 이렇게 오고 가는 수치였고요. 여기를 제가 진하게 해놓은 이유가 하나 있는데 2021년도가 조금 특이했어요. 일단 이때는 정원이 240명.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정보가 맞다면 올해랑 같은 규모입니다. 왜 이렇게 이때는 사람이 많았냐면 유독 대치동에서 강배를 많이 당했던 해예요. 뭐 황금돼지의 해도 아마 이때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학생 수가 많아서도 그랬을지, 그 다음에 어쨌든 중요한 건 강배가 많았을지. 저 같은 경우에도 아마 이때가 제 수강생이 가장 많았던 한 해였던 걸로, 그 중에 하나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언남고에서도 긴장을 바짝 해요. 여기 보시면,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사실 시험 범위라는 게 크지 않습니다. 요 정도면 뭐 대치동 권역 안에서의 고등학교랑 비교했을 때는 현저히 상대적으로 적은 시험 범위고요. 반면에 여기 하나만 보시면 뭐 교과서야 뻔한 얘기고 모의고사 지문이 좀 많죠. 50지문. 적지 않습니다. 테드 강연 지문은 뭐 2분짜리 분량의 강연 대본인데 학생 입장에서는 조금 의아한, 조금 어색한 그런 시험 범위일 수도 있겠지만 뭐 크게 어렵진 않았다 쳐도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수능 특강이라는 게 무슨 교재인지는 다들 아실 거라 믿어요. 고3용 시험 범위에 흔히 포함되는 연계 교재인데 요거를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 넣는 경우는 사실 대치동 안에서도 흔한 일은 절대 아닙니다. 이때가 왜 그랬느냐? 언남고에서도 기대가 있었죠. 어? 대치동에서 갑자기 애들이 한꺼번에 몰려온다고? 우리 동네 애들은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닌데? 그럼 상위권 변별력을 조금 가져야 되지 않을까? 양도 한번 좀 늘려봐. 어려운 것도 좀 넣어봐. 했던 게 요 해입니다. 이때 실제로 실적이 좋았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의대 수시 합격생, 걔가 여기에요. 그 다음 해를 다시 보시면 또 뭐 크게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학교가 느꼈던 게 뭐냐? 대치동에서 온 애들 잘한다더라. 잘하지 않을까? 3월 모의고사 봤더니 100점이 몇 명이야? 왜 이렇게 많아? 하면서 바짝 쫄고 어렵게 냈어요. 근데 뭐가 문제였냐면 애들이 모의고사는 잘해요. 심지어 2학년 거, 3학년 거 줘도 뭐 나쁜 점수 안 나옵니다. 괜찮게 나오는데 내신과는 확실히 얘기가 다르더라고요. 제대로 준비가 된 학생들이냐 아니냐가 모의고사 점수로 판별이 나는 게 아니라 내신 점수로 판별이 나기 때문에 아, 얘네들을 대상으로 무턱대고 이렇게 과하게 낼 필요가 없겠구나 라는 학교의 판단이 쓴 거죠. 실질적으로 그 이후도 계속해서 강배는 이어졌습니다만 시험 범위는 다시 예전처럼 무난한, 무난한 수준으로 축소됐어요. 다음 보실까요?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는 여기입니다. 2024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기가 2025년, 즉 작년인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이 맞다면 192명에서 시작을 했고요. 실질적으로 언남고는 외부에서 유입되는 학교라기보다는 이제 외부로 유출되는 학교예요. 뭐 이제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 숫자가 2학기 기말고사 성적표 기준 189명이었습니다. 다시 학생 수는 줄었고요. 일단 여기부터 봐주실까요? 중간고사, 기말, 다시 중간, 기말 총 4번 작년에 시험이 있었을 텐데 여기가 중요해요. 객관식이 60점, 서술형이 40점. 다시 여기는 52점, 서술형 51점, 서술형 48점. 일단 시험 변화 중에서 가장 큰 특징이 하나 있다면 서술형의 비중이 절반입니다. 상위권이고 하위권이고 서술형에서 그냥 우수수 나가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특징. 여기 보시면 뭐가 좀 빽빽하죠. 한 번의 시험 범위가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지금 양이 많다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 지금 얼핏 큰 그림만 보시면 어? 뭐가 되게 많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디테일을 보시면 모의고사 15지문, 모의고사 26개, 조금 늘어봤자 다시 19개, 22개. 어차피 그 시험 범위의 핵심은 모의고사 지문이 주로 결정한다면 요 정도 분량이 많은 건 아닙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면 되느냐? 어? 되게 다채롭네? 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채롭네. 예를 들어 교과서가 주로 시험 범위에 크게 포함되지 않는 게 일반적인 경향이라면 작년 특징 중에 하나가 교과서가 개정되는 바람에 새로 나왔어요. 대부분의 선생님들도 7년 동안 똑같은 거 쓰시다 보면 나중에는 슬슬 지겨워서 시험 범위에서 많이 배제하세요. 근데 작년은 새롭게 나왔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새로우시고 내용도 재미있고 흥미롭고 개선된 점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교에서 교과서 비중을 크게 늘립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들어가죠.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어렵거나 중요한 부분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여기에요. 외부 프린트. 4, 5분 분량의 외국 교육용 유튜브 영상이 있어요. 순수하게 외국에서 만들어 놓은 어떤 영상이 있고 그 5분 동안 저처럼 어떤 사람이 나와갖고 영상 보여주면서 막 떠들겠죠. 요걸 가지고 시험 범위에 출제를 한 거예요. 학교에서 나눠준 건 끼케야 QR코드 하나. 그럼 수업 시간에 뭐 합니까? QR코드 통해서 그냥 영상 보여줘요. 얘들아 어때? 무슨 얘기 같아? 주제는 뭐지? 무슨 얘기 했지? 자, 이거 요번에 시험 범위야. 끝. 중학교처럼 자습서가 있고, 제가 중학교 수업은 잘 안 해서 모르는데 백발백중이라고 맞나요? 중학교 때 많이 쓰는 그 시험, 아니 문제지? 하여튼 그러니까 천편일률적으로 정확히 딱 우리 학교 내신 대비해 쓸 수 있는 시중교재라는 건 사실 고등학교 내신 대비해서 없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다른 과목은 어떤지 모르겠고 영어만큼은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강사의 어떤 교재를 갖고 있을 수 있느냐가 되게 큰 무기일 수도 있고 되게 큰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학생들한테는 힘들죠. 어? 이게 뭐야? QR 보여주고 영상 보여주고 프린트에다가 빈칸으로 몇 자 dictation해서 찌끄리래. 그래서 썼어요. 그랬더니 수업 끝났고 시험 범위래요. 뭘 낼지도 모르고 솔직히 무슨 말인지도 못 알아듣겠고 어쨌든 쓰래니까 썼고. 게다가 영어 또는 그러니까 영국이죠. 또는 미국 고전 시가가 하나씩 하나씩 출제가 됐었어요.
제가 영문과 출신인데 작년에 그래도 출신 덕분, 출신 그 한 어떤 좀 덕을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세익스피어의 소네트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어떤 뭐 발라드까지 이런저런 학부 때 배웠던 시들을 학생이랑 다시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다행스럽게도 뭐 적절하게 예측한 대로 출제가 되어서 다행스럽게 학생들도 잘 맞았던 기억이 있어요. 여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교과서 그렇다 치고 모의고사 그렇다 치고 되게 다채로워진 시험 범위와 함께 얼마나 효율적인 교재, 얼마나 준비 잘해줄 수 있는 강사가 필요한지. 게다가 저쪽 서술형이요. 서술형 비중이 절반. 작년에 큰 변화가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아시다시피 사립은 아니기 때문에 신규 부임하신 선생님이 이제 확 한번 갈아엎으셨고요. 제가 믿을 만한 어떤 정보에 의하면 올해도 1학년을 담당하시리라고 이제 뭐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요 페이지 꼭 신중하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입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예요. 그래서 언남고, 언남고 영어, 언남고 영어 시험 여기에 대해서는 알겠다. 당신 말을 알아듣겠는데 그래서 당신은 뭘 해줄 수 있냐? 이제 이 이야기를 조금 드려보겠습니다. 25년도 확 달라진 언남고 영어에 대해서 대비 전략은 이렇게 크게 네 글자로 LMCR 요 시스템을 가지고 이제 한 해를 잘 운영해 볼까 합니다. 첫째로는 강의겠죠. 뭐 제 입으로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강의력만큼은 참 자신 있다라고 생각해요. 뭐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 이야기인데 사실 뭐 시대인재가 증명하겠죠. 예섬이 증명하겠죠. 제가 뭐 거기에서 뽑아달라고 애원했던 것도 아니고 제가 잘하고 있으니 우리 학원에서 수업 좀 해주실래요? 하고 연락을 주셨던 게 어떤 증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도 하고요. 지금 뭐 이렇게 상호명을 밝힐 수는 없지만 소위 말하는 대형 회사에 제가 공채로 지원을 했던 적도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도 최종까지 다 갔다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계약만 안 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 소위 말하는 공개 채용에서의 시범 강의에서 1등 자리까지 갔었습니다. 단 한마디로 딱 정리를 해드리자면 금요일은 예섬에서, 토요일은 이 시대인재에서 3시간 동안 학생들과 수업 내에서 반드시 모든 걸 이해하고야 말겠다. 요게 일단 첫 번째 강의력에 대한 모토입니다. 그 다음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이번엔 material, 교재입니다. 언남고 학생들이 가장 인정하는 제 성승현의 영어 교재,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거 요거 미니북이라는 건데 조금 이따가 다음 페이지에서 몇 장 더 보여드릴게요. 교재가 학교에서 한 번씩 꼭 분실되는 경우가 생겨요.
이제 학생들이 뭐랄까 얼렁뚱땅 어디다 두고 까먹고 잃어버리고 뭐 이런 게 아니다라는 말씀이겠죠. 없어지는 경우가 매 시험마다 한두 명씩은 꼭 있었어요. 뭐 제 수강생들도 가장 좋아하는 교재이기도 하고요. 제 수강생이 아닌 학생들도 늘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 가장 관심 갖는 교재이기도 합니다. 미니북이라는 건데 잠깐 다음 페이지 조금 보실까요? 요거는 아마 거기 흑백으로 보셔도 좋고 여기 칼라 버전으로 화면을 보시는 것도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교과서가 됐든 또 다음 장 보시면 뭐 모의고사가 됐건 또 그 다음 장 보시면 요것도 부교재, 프린트, 아까 말씀드렸던 영미시 뭐 등등등. 단순하게는 뭐 영어 본문 같은 게 있겠죠. 해석 달아주겠죠. 어휘 있겠죠. 뭐 여기까지가 당연한 얘기입니다. 끊어읽기. 하위권 학생들한테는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 구문 분석 필요하고요. 특히 중요한 서술형에 나올 수 있는 모든 포인트 싸그리 정리해 드리고요. 이해하기 어려울까봐 뭐 텍스트 매핑이라고 흔히 표현을 합니다. 문장 구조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영어로도 정리해봤다가 상위권은 이쪽 보는 거 좋아하고요. 저거조차 해석 안 되는 하위권 학생들도 있어요. 하위권 학생들은 이쪽 텍스트 매핑을 보는 걸 또 좋아하고요. 그 다음 밑에는요. 그래도 어려울까봐 그림 하나씩 넣어가면서 이런 글이다. 그림으로라도 한번 이해해보자. 요게 부족한 것 같아서 요새는 요렇게 갑니다. 뭐 이렇게 두 개도 넣어봤다가 일치불일치도 물어보고요. 요새는 뭐 AI가 워낙 잘 나오다 보니까 제가 그림 만들기는 좀 수월해졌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림은 AI의 도움을 받아갖고 학생들 이해도를 위해서 많이 첨가하곤 합니다. 요런 부분이 여러분 학생들한테 이제 교재로 제공되기도 하고 수업에서는 제가 지금 여기 있는 패드 갖고 수업을 합니다. 주로 이제 판서 수업은 안 하고요. 패드로 수업을 하고 나면 좋은 게 뭐냐? 패드에 있는 모든 걸 그대로 제가 필기하고 판서한 모든 내용을 그대로 캡처해서 수업이 끝나면 배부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학생들이 수업 때는 순수하게 교재 볼 필요도 없이 필기할 필요도 없이 제 이야기, 제 얼굴, 화면 여기에만 집중하면 되는 거고요. 수업 끝나고 나면 뭐 그냥 믿음직스러운 필기가 그냥 본인한테 딱 옵니다. 그거 보고 다시 복습도 가능하며 심지어 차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미니북이라는 거에 요걸 손으로 들고 다니기 좋게 이제 B5 사이즈로 칼라로 제본해서 학생들한테 배부를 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자주 분실되곤 하는 교재가 그겁니다.
제가 빨리 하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드릴 말씀이 많네요. 아무래도 세월이 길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부터 조금 훅훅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간단한 제 커리큘럼이고요. 뭐 당연히 중간, 기말, 중간, 기말도 있겠지만 윈터 스쿨이나 겨울에 8주 늘 똑같이, 그리고 서머 스쿨 여름에 5주 늘 똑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위권 학생들은 오히려 내신 대비 수업만 가지고선 뭐가 안 될 확률이 커요. 요런 것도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운영하는 평소 전반적인 시간표입니다. 여기 가운데 봐주시면요. 여기 가운데 봐주시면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항상 대치해서 상주하면서 언남고 한대부고 수업을 하고 있고, 특히 요 시간에다가 고정적으로 클리닉을 박아놨어요. 요 시간은 참고하셨다가 언남고 학생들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오시면 여기 QR은 뭐 나중에 흥미삼아 한번 찍어보시면 좋고요. 과거의 언남고와 현재 언남고 두 가지를 살짝 대비만 한번 해볼까 해요. 요 말은 뭐 이런 거죠. 과거에 언남고 됐어, 언남고 다녀하면 그게 어디야? 뭐 이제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곤 했습니다. 혹은 뭐 이제 강사들은 흔히 기회의 땅 이런 말 많이 썼었고요. 강제배정의 아이콘이다. 뭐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현재 언남고는 조금 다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게다가 올해 240명이라는 수치도 괜히 나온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5등급제로 바뀌면서 오히려 전략적으로 한번 지원해 볼 수 있는 학교가 아닐까. 급부상하지 않았을까. 그러다 보니 특히 대치권 많은 단과학원에서도 급 언남고 수업을 막 개설하기 시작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강력히 합니다. 양극화는 심해요. 상위권과 하위권 되게 많이 벌어져 있고 중간이 많이 비어 있습니다. 기왕이면 제 수업 잘 듣고 위쪽에 자리 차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는 QR 찍어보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뭐 시간이 없어서 지금 찍어보시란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랑 수업하는 학생이 매년 영어 전교 1등 매 학기마다 늘 하곤 합니다. 근데 이 친구를 굳이 꼽은 이유가 뭐냐면 1학기 땐 못했어요. 1학기 땐 20등, 21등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즉 2등급 문 여는 학생이었어요. 19등까지가 1등급이었으니까요. 근데 2학기 올라가면서 여기 나오죠. 여기 나옵니다. 요 QR 찍어보시면 이 친구가 저한테 수업 외적으로 얼마나 자주 질문하고 질문받고 또 질문하고 질문받고 시키는 거야 당연히 잘했겠죠. 열심히 했기에 1학년 때도 뭐 나쁘진, 아니 1학기 때도 나쁘진 않았으나 2학기 때는 무려 20등을 점프해서 역전을 해낸 친구예요. 꼭, 그러니까 뭐 제 자랑이 아니라 이 친구가 대견스러워서 기왕이면 오늘 꼭 샘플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뒷이야기를 많이 드리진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갖고 계신 유인물 보시면 충분히 제가 무슨 얘기를 전달하고 싶은지는 아마 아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잘하는 친구는 잘하는 친구대로, 못하는 친구는 못하는 친구대로 나름의 전략이라는 건 필요하고요. 특히 대부분의 못하는 친구들은 좀 길게, 크게 보셔야 되지 않나. 여기 보시면 영어 유목민이 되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대부분 1학기 중간고사 끝나고 나면 야, 학원 바꿔야겠다, 이 생각들 많이 하세요. 왜요? 점수가 안 나오니까요. 근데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못한다라는 얘기는 중학교 때도 괄목할 만한 성과가 없었다는 얘기고, 중학교 때 쌓아놓은 게 없으면 고등학교 때 내신 대비 하나만으로 언남고니까 우리 애도 1등급 되지 않을까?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길게 보실 필요가 있고요. 한번 옮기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옮겨요. 그럼 영어의 큰 그림을 그리기는 힘듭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1년 동안 차근차근히 한번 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줄 요약 읽지 않겠습니다. <laughs> 시간이 좀 그러네요. 근데 뭐 요약이니까 말 그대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 뒤로는 이제 제 PR을 좀 해보겠습니다. 주관적 PR보다는 수치화된 객관적 PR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하고서 뒤에 이어지는 것들이 다 이런 얘기예요. 차라리 민망하지 않게 괜히 그냥 뭐 자랑 뭐 이런 거 안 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뒤에도 한번 꼭 훑어봐 주시고요. 그 뒤로 이어지는 이런 것들은 다 1등, 뭐 1등급, 최근에 뭐 수능 1등급, 수능 1등급도 작년에 되게 어려웠죠. 불수능이었고 3.8%밖에 없다 보니까 현역 친구 기준에서는 사실 찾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이 친구도 언남고 학생이고 작년에 현역으로 봤었던 학생이고요. 그 다음 뭐 연대, 요 얼마 전에 붙은 친구. 그 다음엔 여기 시간표입니다. 뭐 PR이라는 건 말 그대로 제 입으로 하면 좀 그러니까 꼭 한번 찬찬히 읽어봐 주시면 아, 그런가 보다. 나도 이 사람이랑 열심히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간표입니다. 일단 1학년 시간표만 말씀을 드리자면 3월 14일 토요일 날 개강하는 시대인재 시간표가 여기입니다. 오후 6시 반부터 9시 반까지. 그리고 그 전날 금요일은 예섬 3월 13일에 개강을 합니다. 두 가지 수업 경우에 따라 뭐 결석하게 되면 교차 보강도 가능하니까 예섬 시간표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간단하게 이제 QR코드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제 진짜 이렇게 만들어진 결과물 말고 정말로 그동안 있어왔던 뭐 교육 뉴스라든지 언남고 진짜 실적이라든지 간단한 슬라이드 한 장보다는 그 학생과 어떤 대화를 나눴고 점수가 몇 점에서 몇 점까지 올라갔는지 모든 내용이 이 블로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너는 강의는 어떻게 하니? 그것도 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요 오른쪽에 유튜브 강의 채널 보시면 제가 몇 개 정도는 이렇게 공개해 놓은 강의도 있어요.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시간상 이야기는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언남이랑은 오래 해왔고 그러다 보니 역사가 많고 또 할 얘기가 많았습니다. 시간이 조금 급박했는데 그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영어 성승현이었습니다.